가자 장누루 좋았어. 가자 존누루 장았어. 아, 죽음이 가까워지고 있어. <laughs> 방랑. 방랑으로 견딜 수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커요 이거. 우리의 검을 그 섭리의 챙으로 그놈과 똑같이 깨뚫어주겠다. 밑딘 놈. 나는 지금 안 걸렸고, 어, 일단 사슬 멀어져야 돼. 그리고 마음을 피해야 돼. 그리고 얼음을 빼야 돼. 염병하고 있네. 환 나오라 난이도 어느 정도 돼요? 현역으로 해본 적 없어가지고. 극나오라 정도? 환 나오라는 극나오라 정도 됩니다. 당연히 그렇겠지. 힐러만 울고 딜러는 좀 괜춘. 야, 그럼 맛 좀 보자. 공략 보기도 귀찮고. 맛보고 해볼만 하면은 공략 한번 보자. 아우, 팔 게 없어. 뭐 만들어야겠다, 슬슬. 집사들 돈 많잖아요. 이십, 천만, 이천밖에 없어. 이억은 있어야지 안심이 됩니다. 마비노기랑 똑같아. 소매 넣기 하기에도 좀 빡빡하다고. 몇 번 소매 넣으면 끝난다고. 뭐라도 만들어서 팔아야 돼. 돈이 없어. 난 너무 돈이 없어. 오, 이게 뭐죠? 오, 아니 갑자기 왜 이런 걸, 왜? 기뻐요. 그치만 너무 기쁘지 않나? 아니 돈이 그렇게 없는 건 아닌데 이천만이 그, 그 적은 가격은 너무 많아요. 나도 양심은 있습니다. 아, 빕에서 새싹 주라고요? 아, 그러면 받아야지. 성실하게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 모였다. 어, 재밌겠다. 신의 엉덩이. 내가 비록 이 자식의 절 버전은 이기진 못했지만 환 나오라로 바로 복수하죠? 새끼야, 내가 절에서는 개 찢어졌지만 환은 좀 괜찮지 않을까? 전령식 깨다가 중간에 그만뒀어요. 그리고 그 뒤로 하컨 접음. 이제 음식 좀 먹을까나? 하나 남았네 딱. 이 정도 징은 사실 있어도 괜찮습니다. 헤딩이어도. 왜냐? 봐도 모르거든 어차피 뭔 용도인지. 또르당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일단 왠지 모여 있어야 될 것 같아. 왜냐면은 아, 이건 여기서 장판 보여주네? 친절한 자식. 야, 쟤 튄다. 용의 눈을 먹은 아스칼론이여, 신에게서 힘을 끌어내거라. 그럼 이만 저는 감수고. 없애주마. 에. 어, 사람들이 뭔가 모여있는 저 분위기 빌어먹을 이지랄. 가자 장누루 좋았어. 가자 존누루 장았어. 아, 죽음이 가까워지고 있어. <laughs> 방랑. 방랑으로 견딜 수 있나? 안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커요 이거. 아, 오. 음, 버티는구나. 허나 어디까지 견딜 수 있겠느냐.
아 맞다, 일본어 음성이네. 뭐 그냥 듣죠. 맞다 멜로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일본어로 저번에 이십사 인 돌고 까먹었어, 바꾸는 거. 근데 대... 하지만 대충 알아들을 수 있죠? 어, 밑팀 대지신. 오, 부금 웅장스 즉시 가보자고. 눈의 힘을 해방한다. 예. 오라 원탁의 기사여. 눈이 바깥에 있네요. 저기 뭐였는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게 문제지. 끝내자 장루로 조와 동시에 간다. 동시에 어디로 가시는 거죠? 무슨 짓을 저지를 생각이지? 신을 그역하다니. 우리의 검을 그 섭리의 창으로 그놈과 똑같이 깨뚫어주겠다. 밑딘 놈. 탱커가 앞에서 버텨주는 기믹이다 이거. 이거를 혼자 맞으니까 죽지. 이거를 혼자 맞으니까. 아유. 우와! 왜? <laughs> 초록색 징이 걸린 힐러가 이 번 징에서 맞습니다. 초록징 힐러가 제일 늦게, 제일 뒤에서 맞아야 돼요, 그거를. 그리고 나머지가 힐러 앞, 그리고 맨탱을 빼고. 아, 그러니까 맨 앞에 탱커, 중간에 따, 나머지, 그리고 맨 뒤에 초록징 힐러 이렇게 서란 얘기인가 본데? 이거를 때리는 차이가 뭘까? 어, 저 자식이 뭔가 올렸다. 아, 뭔가 올린 놈을 때려야 돼. 징 찍어주는 위치 보니까 얘가 창천의 검. 아, 검 때리기, 방패 안 때리기래요. 근데 얘는 검이라서 때려야 돼. 이 자식 검을 들었어. 피해량 증가함. 방패 들었어, 이 자식! 이 자식 검이다. 이제 니, 니를 펠기다. 내가 다 봤어, 니 방패 드는 거. 니 충방 들었잖아, 임마. 이제 충방이란 스킬은 없어, 아델펠. 있나? 다시 생겼나? 없지 않나? 이제 충방 충검은 없다고. 전투태세, 수비태세는 없다고. 이 자식아 효월을 사라. 이제 없어, 그 스킬은. 외곽에 세 명 나올 때 피하는 위치가, 삼 개 위치가 법규라 외우면 편하대요. 그냥 바뀌었을 때 빠큐 모양이 된다네요. 신기하네요. 이거 다음에 가자 존누로 장하써 나오지. 빠큐! 빠큐로 가! 여기가 빠큐인가? 뭐가 빠큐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빠큐! 아, 여기 위치로 이렇게 하나 보다. 이제 우리가 중간에 가고. 이제 이 섭리의 창 뜨고 그놈처럼 어쩌고 저쩌고. 대지신. 허약 걸렸고 이제 안 죽죠, 우리는. 용의 만 피해버리고 안전하게. 그 다음 모르죠, 이제 기믹. 마력이랑 어쩌고 저쩌고 박사를 저쩌고 저쩌고. 어랍쇼? 뭐지? 마흔을 피해.
대충 피해. 어랍쇼 빠큐? 어랍쇼 뭐야 이거 뭘, 뭐. 기둥에 들어갔던 것 같긴 한데. 근데 이 찌리찌리는 기둥이 터졌을 때 나오는 디버프겠죠? 기둥이 다 안 됐나? 어? 근데 삼 단 limit이 있음. 네오라. 응애. 어? 삼 개. 삼 개. 에. 쉐, 뭔가 쉐어할 것 같은 분위기 아니네? 이 자식 뭔가 한다. 이 자식 뭔가 한다. 근데 모르겠다. 어, 근데 줄 방향이 이쪽에 뭔가 불안함. 완전히 간파했어. 줄 대상자는 다른 데로 가야 되나 보다. 쉐어를 같이 하면 안 되나 보다. 근데 용의 눈이 뭐야? 그거 뭐, 뭔 용도로 뜨는 거야? 뒤에 뜨긴 했는데 그냥 저기로 탱커가 이동을 하는데 왜 하는지 모르겠고 일단 따라감. 가 얘네 에이 타버려. 나는 지금 안 걸렸고 어 일단 사슬 멀어져야 돼. 그리고 마안을 피해야 돼. 그리고 얼음을 빼야 돼. 염병하고 있네. 그리고 토르당의 기믹도 피해야 돼. 가지가지 그냥 종합 선물 세트네요. 추석도 이렇게까지 풍족하진 못할걸? 거의 뭐 분위기 설날이죠? 그리고 갑자기 광대, 갑자기 방라, 갑자기 대지신. 그리고 탱버. 저거는 뭐 제 알바 아님. 헤헤. 에이션트 퀘이가 또 광대 리지랄. 하지만 방랑이 아직 남아있었어. 용의 눈. 외곽에 또 뭔가 띄울 듯. 저기 있다. 그럼 또 탱커가 저기로 이동을 해. 왠진 모르. 아무튼 해야 되나 봄. 나오라. 또 종합 선물 세트 온다. 또 온다. 뭔가 온다 또. 이 강검으로, 이 미검으로. 뭐 하려고, 뭐 하려고, 니드 뭐 하려고. 아! 그냥 개 큰 반짝. 창을 들고 날아다. 알겠습니다. 이거 참. 머리에 이제 파란징 뜰 것 같은데 왠지? 아, 염병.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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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딘. 한 번 더. 아따가 아따가 내단. 궁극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다. 어, 뭔가 한다. 어, 둘이 왜 키스 키스하지 마세요. 사내 연애 반대합니다. 개빡침. 얘를 패야 돼. 거룩한 십자가. 이 자식들 또 뭔가 한다. 이 자식들 외곽에서 뭔가 한다. 진짜 가지가지 하네 진짜. 근데 마한은 피해야 돼. 마한 피하고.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에이션트 퀘이카 방랑? 힐러가 우는 이유. 진짜 가지가지 한다 정말. 지금, 이 지금 백만님 마나 마나 쪼그라든 것 좀 봐. 마나가 백오십밖에 안 남았어. 몇천 막 피, 마나통이 만 몇이어야 되는데 백오십밖에 안 남았다고. <laughs> 에이션트 퀘이가. 어? 돼지 이거 전멸기인 듯? 개, 이거, 개 길게 캐스팅하는 거 보니까 이거 전멸기임. 안돼!
아, 뜨거. 너, 너무 많은 일이 있었다. 살짝만 구경해볼까나? 어, 뭐가, 어, 해파리 램프가, 어, 해파리 램프가, 어, 나의 부자의 꿈이 이루어지고 있어. 누구야? 누가 이렇게 많이 사가는 거야? 니기야. 나, 나 부자가 돼. 시청자가 사갔다. 오, <laughs> 이 자식. 이 집사 갑자기 재산이 이백만 길이 됐어요. 저희 집 오시면 해파리 많이 볼 수 있어요. 한번 봐야겠다. 대체 무슨 짓을 하는지 내가 내 두 눈으로 똑똑히 봐야겠어. 해파리 양식장이네? 하우징 이름부터. <laughs> 야, 빛 스며 나온 것 좀 봐. 아직 안 들어갔는데 빛, 빛 스며 나온 것부터가 이미 끝났구만, 여기. <laughs> 왜? 아우, 왜 이런 짓을. 왜? 왜 거기서 최종 보스처럼 있는 거임? 꽃신도 해파링이네, 심지어. 심지어, 심지어 천장도. 여기까지 오셨군요. 이제부턴 해파링에 저 루구 리리가 상대하겠어요. 나가, 난 여기서 나가야겠어.